아, 좁다. 아, 이거 안 보이네. 햄이 좀 뒤로 좀 가서 낚시해야 되겠다. 예. 오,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햄 좀 뒤로 가서 해야 되겠다. 예, 낚시를. 아니, 이쪽 뒤로.
이거 찍히란 말이가 갑자기 후킹이 어려운데.
예. 예. 그냥 하면 되지 뭐. 안녕하십니까. 지금 마초피싱과, 예, 간만에 생방합니다, 지금.
아니, 빠졌잖아 이게.
아, 지금 빠졌답니다, 모래아님. 저는 중계를 맡고 있습니다.
와, 이거 후킹이 안 되지 이거. 난감하다.
지금 마리수를 지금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후킹이 제대로 안 되고 있네요 지금.
한번 세울 때마다, 그 뭐지? 한 마리 했다. 한 마리. 아, 좀 작네요.
큰 거 나오다가 또 찍으니까 큰 거 나온다.
목소리 잘 들리시죠? 와, 마초님도 지금 한수 했습니다. 1대1입니다, 지금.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겠다.
지금 되게 잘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가 포인트가 사이즈가 큽니다. 한 달 전보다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지금.
지금 목소리 잘 들리시죠?
몇 명 들어와 있어요?
4명.
네, 네. 와,
채팅 많이 쳐주십시오. 저는 옆에서 낚시하면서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 물색이 좀 안 좋아요. 물색은 안 좋은데 어떻게든 이제 배에서는 아무래도 마리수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이고, 5분 들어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배에서는 저 거의 자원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하나? <laughs> 저 뒤에 차이 잡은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
예. 6분 들어오셨네요. 지금
뒤에서 하니까 이게 좀 어렵다. 나중에 짧은
쭈꾸미 상황이 씨알이 많이 커졌어요. 그리고 무게감이 확실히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아, 방금 올리다가 빠졌습니다. 예, 쭈꾸미 라면 먹었습니다. 쭈꾸미 라면.
쭈꾸미 라면 언제나 맛있죠.
초코민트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금 뒤에 멀리 보이시는 분이 다른 분이시고 중간에 계신 분이 마초피싱님입니다.
지금 거의 모라님하고 지금 1대1 배틀을 하고 있는데, 마초님 잡았습니다. 아이고, 빠졌답니다.
이상하게 아까부터 잘 파지 시작합니다.
예, 아직까지 뭐 바람은 조금 적고,
바람이 좀 부는 게 낫지.
제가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중계를 하고 있는데 제가 한 마리 했습니다. 제가 한 마리 뭐, 지금 제 채비는 아시죠, 이거?
석공애기.
속공애기에 갑오징어 트레기.
애자.
이게 일단은 지금 물때가 사리 물때라서 엄청 빨리 가라앉거든요.
살이는 내일이 아니고 오늘 다섯 물이다.
아, 모라님 한수 했네요.
석공애자입니다. 석공애자.
그렇지, 그렇지. 지 양말만 내주고. 어? 아니, 경감하게 댕기냐고. 저기 100% 걸리면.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태풍 영향이 좀 있어요.
그러시네.
100% 부시잖아.
지금 스코어가 지금 몇 대 몇이죠, 그러면?
모르겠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누가 가만히 이거요.
이거 아닌데요. 놔두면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저 뒤쪽에. 마초님 한 마리 했습니다. 여기가 포인트마다 씨알 선별이 좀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좀 작네 보니까.
아닌데, 큰데. 방송 키고 나서 작아졌다, 갑자기. 그 전에 컸는데.
서해 물빨이 지금 좀 셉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물이에요, 다섯 물.
지금 한 50g 정도를 내리고 있어요. 수심은 여기 한 10, 한 3m. 멀리 가봤자 그 뭐라 해야 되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 백파가 터지는 게 보이죠? 백파 때문에 멀리 안 나가고 내항 쪽입니다. 내항 쪽.
아, 이게 어떻게 내 향이야. 연안.
주엽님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해 비응항에서 출발해서 쭈꾸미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비행항에서.
지금 각 한 100줄씩은 했어요.
제가 5분 동안 별고 있습니다, 지금.
이 비싼 채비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조금 아끼는 그런 느낌으로 좀 채비를 아껴 쓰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나오는 화면이 제 낚싯대입니다. 모래님 한수했습니다.
자,
주꾸미 잡고 있습니다. 주꾸미. 여기는 서해 비응항입니다. 비응항. 아, 마초님 빠졌습니다. 지금 빠졌는데 일부러 쿨한 척하고 지금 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구에 가니까 한 2시간 한 50분 정도? 거의 3시간 좀 쉬면서 가면 한 3시간 걸리더라고요. 지금 배가 많이 꼴랑꼴랑 꼴랑꼴랑 되죠?
오후부터 바람이 많이 터집니다. 지금.
뒤에 가서 알아야 뒤에 가서. 그건 너무 많이 뒤에 갖고 거기서 할래요. 예.
그 정도 되겠네. 상당히 불리한 여건입니다. 낚싯대가 짧아요. 140짜리인데 뒤에 살려니까 너무 짧습니다.
아, 카메라 여기 제 낚싯대입니다.
이거는 쭉 조정대.
주꾸미 종류 어때?
가디언 꿈이 너무 짧아서 좀 아쉬운 감이 있어요.
카메라가 좀 꼴랑꼴랑 돼가지고 지금 버티질 못하네요. 파도에. 그래도 뭐 이 정도는 뭐 장판이죠.
아샤, 무게감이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속공해자입니다. 속공해자.
석공해자.
네.
지금 방송을 키니까 갑자기 <laughs> 마초 피시님께서 못 잡고 있는데 원래 잘 잡고 있었습니다. 속공해자가 이게 참 신기하네요. 이게 엄청 빨리 내려가네요.
바늘이 일단은 많아가지고 잘 안 빠집니다. 오늘 오후 되니까 좀 빠지기 시작하네.
씨, 나는 많어.
예.
뒤에 걸린다.
자, 왔습니다. 또.
왔습니다.
문자로 보내주시면
약간 이쪽으로 가서 있어.
왔습니다. 자, 원스타.
와, 이거 원스타 왔네. 원스타.
원스타, 여기서 속공액입니다, 역시.
저것도 삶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먹어보겠어요. 뭐, 조도 먹고, 소라도 먹고, 지금.
주꾸미가 특별한 게 없어요, 솔직히. 빨리 넣고 빨리 심하면 됩니다. 삐삐 했죠, 지금. 딱 방송 한 30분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이거 BB하고 세트 스코어가 지금 거의 뭐 7대5 수준으로 지금 낚튜브가 이기고 있습니다.
2대1로 정정당당하게 하고 있습니다.
2대1로 지금 정정당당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잠시 마초피싱님 인터뷰를 좀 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4분밖에 안 계신데
잘 보여요?
덮어서 주세요.
지금 보면 뭐 비슷비슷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조금 뭐 이렇게 좀 많이 잡았어요. 솔직히 많이 잡았는데
근데 많이 잡은 거랑 적게 잡은 거 차이가 없어요.
씨알이 좀 커져가지고 좀 그나마 마초피싱님 겁니다. 이 정도면 거의 한 100주 됩니다 지금.
가비.
가비도 지금 따로 빼놓고, 가비는 아무래도 좀 서해 쪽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큰일 났다.
이게 지금 마초피싱님 애기인데, 낚시하는 개동님께서 오셨습니다.
이렇게 만나겠죠?
네. 포인트 이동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봐, 여기가 항 안쪽이에요. 항 안쪽.
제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아무래도 지금 어렵습니다. 낚시하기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무릎쓰고
아, 소리가 잘 안 들립니까? 제 목소리는 잘 들리죠 그래도?
말 앞에서 하고 있네.
제 목소리는 아마 잘 들릴 겁니다. 두피님 안녕하십니까? 아, 목소리가 뚱뚱 끊겨요?
반갑습니다.
왜 그렇지?
밖으로 아무나 나와 있으니 그렇지.
지금 아무래도 지금 먼 바다 나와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먼바다 지금 육지로부터 약 1km, 아니다, 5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그 먼 바다는 안 나가고 내 항 쪽으로
예, 맞네.
좀 다니고 있어요.
항안도 아니고 대양이.
지금 포인트를 계속 이동해가면서 하고 있는데 한 포인트마다 거의 한 10마리씩은 뽑고 있어요. 그러면 10마리씩 뽑으면 지금 한 20포인트 갔으니까 200마리인가? 200마리는 솔직히 안 됩니다. 지금 서해 어떻게 공략해야 될까요, 형님?
서해는 별다른 특별한 방법은 없고요. 그냥 뭐 속공 애자 같은 거 이런 거 비싼 거 많이 사갖고 와서 하면 됩니다. 그냥.
큰일 날 소리 하시네.
<laughs> 비싼 거 많이 쓰십시오. 비싼 거.
비싼 거를 많이 쓰면 된답니다.
한 5만원씩 떨주면은 아까워가지고 벌벌 떨게 돼 있어요.
이렇게 심플하게 심플하게.
지금 심플하게 잡아내는데 조금 잡아내는 모습을 좀 보여. 이 무슨 액입니까 이거? 레이저 액이가?
그냥 예, 레이저 이거 안에 발광액이죠?
플라스틱.
아, 발광.
350원짜리.
아, 350.
400원인가? <laughs>
지금 봉돌 굉장히 가볍게 쓰고 있네요.
네, 가볍게 쓰고 있어요.
이 채비도 소개해드리자면
자, 채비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요거 3,000원, 요거 2,000원에서 5,000원짜리 한 번 떨어지면 5,000원씩 날아갑니다. 이거.
이게 속공액이랍니다. 일반 애자랑 다르게 바늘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한번 훌치면 웬만한 거 다 걸려 올라옵니다.
반칙.
반칙은 아니지. 이거 샀습니다. <laughs>
방송 못한다고 마초피시님에게 화이팅 하라고 전해달랍니다. 이성욱님께서. 자, 다시 낚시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낚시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마초피시님과 모래님들 대결입니다. 저는 중계를 하겠습니다. 중계를.
배경 온라인. 빰빰빰빰빰.
빠빠빠빠빠빠 뚜루루루 빠빠빠
요즘도 그런 거 하나? 일요일날?
하지.
쳤어.
마초피싱 바로 한 마리 잡아냅니다.
비켜줘야지.
오, 휴대폰이.
<laughs> 나중에 알게 받아요.
마초피싱님 한 마리 했습니다. 지금 한 30분밖에 방송을 안 끄기 때문에 여러분 빨리 보십시오.
이야, 올라옵니다.
올라온답니다. 아, 작네요. 제 채비 살짝 설명드리면 제 채비는 약간 이렇게 생미끼를 쓰고 있습니다. 생미끼.
갑오징어 다리를 뽑았다. 근데 저게 내가 보니까 장난 같은데 생각보다는 잘 물더라고 해보니까.
모래양님 릴링 속도 무엇? 거의 기어비가 엄청나답니다. Extra high gear랍니다.
손이 명품 아닙니까? 손이 명품.
거챔질. 지금
항상 이 쭈꾸미 낚시는 무게감을 느끼면서 한 낚시야. 무게감. 미세하게 다른 무게감을 느끼는.
마초피싱님, 또, 한 마리 했습니다. 마초피싱님 역시 모래양님 지금 치고 있죠. 2대1로 지금 뒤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 마초피싱님, 바로 이제 카메라 의식 안 하고 바로 넣고 있습니다. 지금.
갑자기 올라됩니다. 이게 내가 낚싯대가 짧아가지고 뒤에서 이게 지금 안 보인다고 지금 뒤로 하라 그래가지고 하는데 액션을 못 줍니다. 밑에까지 못 내려 지금.
앞으로 가러 가면 좀. 그래, 정도.
맞죠, 피시네요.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지금. 아, 이거 뭐래, 뭐합니까, 지금. 제가 한 마리 했습니다.
나도 한 마리 하잖아.
저, 뒤로 갑시다, 뒤로 갑시다. 아, 빠졌다. 아, 빠졌습니다.
되지 말고. 자,
빠져버렸습니다, 저.
아, 바람이 많이 붑니다. 라인이 옆으로 많이 흘러요, 지금.
지금 바람 소리 많이 들리죠?
오늘 그래도 선장이 배를 잘 잡아주셔가지고 낚시하기 좀 편해요, 그래도.
예, 왼쪽 분은 전동입니다. 마초피싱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지금 계속 잡고 있네.
예, 방송 생방입니다, 생방. 최병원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이거 뭐고, 이거? 밑걸림이네요.
아, 자,
와, 씨,
자, 아, 엑스트라 하이가 없으면 손이 엑스트라가 돼야 됩니다.
지금 몇 대 몇인가요, 아마? 3대2? 4대2입니다. 지금 모래님 지금 절고 있습니다. 선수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요, 형님.
네, 니도 잡아라, 지금. 우리 정신당당히 2대1로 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선수, 저는 캐스터 아닙니까? 캐스터는 지금 중계.
1대1로 하면 지금 우리가 지금 이거는 불공평하잖아. 우리 채널 2명인데.
마초피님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지금.
아,
이게 바로 누나라고 해야 되나요? 아, 쿨하게 바로 또 넣고 있습니다. 마초피님 지금 방송에 지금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 지금. 니는 방송해라.
방송하면 잘 안 된다니까. 신경 안 써도 신경 껐다, 저 지금.
난 아예 지금. 저는 아예 중계를 하고 있어가지고. 안 되겠습니다. 선수 교체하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교체, 교체, 교체.
아, 빠졌다.
교체.
아, 이거 완전 역광이네, 지금. 깜깜하게 뭐 잘 안 비네, 보니까. 제가 중계를 또 하면서, 제 옆에서 정정당당하게 2대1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채널 2명이니까. <laughs> 원래 까만 건 아니고 지금 역광입니다. 지금 여기 설치하면 내 역광이라고 하는데도 괜찮다고 뭐 그러더니 재준이 새까맣게 나오는데 지금. 아,
입질감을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
입질감이 아니고 무게감을 느껴야지, 무게감을.
다리를 하나 딱 올릴 때 그때 없었을 때. 거기 가면 초보들이 나가는 거지.
아, 이게 오전부터 낚시가 팔이 아픕니다, 지금. 지금 좀 나오는 포인트 쪽으로 진입하는 것 같은데,
마초님 잘 잡.
잘 잡고 있어요. 계속 잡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밀리고 있어요, 지금 2대1로.
제가 따라갔습니다.
낚튜브 지금 2대1로 지금 지면은 지금 쪽팔리는데.
야.
이제 지금 저는 생미끼 채비죠. 약간 지금 반칙성이 좀 있는데 인정해 주기로 했습니다. 아무나 이기면 안 됩니다. 낚튜브 채널이기 낚튜브 이겨야 됩니다, 지금. 지금 낚튜브랑 지금 마초피싱이랑 지금 정정당당하게 채널 대 채널로서 2대1로 지금 게임 중입니다, 지금. 근데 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지금 떨랐는데 안 안타까워하는 척한다 이거.
지금 어떻게 이겨보려고 지금 방송도 신경도 안 쓰고 뭐 관심도 없고 지금.
선수 교체하기 좀 낫죠?
그렇게 가벼워졌다?
선수 교체 큰일 났습니다.
자, 아, 또 빠졌다. 다 빠지노.
선수 교체 큰일 났어요.
생미끼 인정, 인정. 우리 편이니까 인정. 근데 저게 갑옷 다리 거니까 근데 진짜로 잘 나옵니다. 저게 생각보다는 꽤 먹히는 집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하다가 갑오징어 잡으면은 촉수만 잘라갖고 한번 붙여보십시오. 의외로 입질이 좀 잘 들어와요.
엄청
우린 여기 지금 비응항에 이틀 예정으로 왔어요. 내일도 낚시합니다. 여기서 멀어가지고 하루만 하고 가기 좀 아깝거든요. 자,
몇 명 있어요?
지금 8명.
왔습니다. 존나 시끄럽게 하네.
우리 여기 배에서 굉장히 민폐를 끼치고 있습니다. 시끄럽게.
선수 교체하기가 확실히 낫죠? 이거 하면서 마초님 그거를 견제를 해야 됩니다. 들어가야 돼요, 이게. <laughs> 구미를.
자, 더블히트 요청 나왔습니다. 더블히트 요청. 빨리 자, 니가 해야 된다. 그래, 더블히트다.
근데 방금 넣는데.
더블히트, 더블히트. 자, 더블히트 나왔습니다. 아, 제가 잡았네요. 예, 잠깐만 있어봐.
Triple! Triple! Triple!
자, 트리플 나왔습니다.
Triple!
트리플.
Triple! 이래서 마초님 이깁니다, 우리. 이래서.
2대1로. <laughs> 정정당당하지 않습니까, 지금?
구독자.
아이고.
트리플 났으면 뭐 끝났지 뭐.
오늘 뭐 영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그냥 그저 그런 수준 정도? 오늘 원래 물이 많이 가서 좀 어려웠는데 선장님이 굉장히 잘해주십니다. 그래도 바람도 많이 불고 물도 많이 가고. 자, 왔습니다. 자, 이래 이 정도면 내가 우리 역전하지 않았겠나? <laughs> 우리 역전. 아샤, 자리가 좋네 여기가. 아, 오늘 뭐 바람이 좀 많이 불고 그래도 덥지 않아서 낚시하기 좋은 때가 왔습니다 진짜. 아침에 좀 살살 쌀쌀한데 낮에 햇빛 비추고 낚시하기 딱 좋아요 지금.
시원하네.
근데 주말인데 생각보다 배가 많이 안 보입니다. 다 어디 갔는지. 네, 10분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 근데 10분 뒤에 우리 하고 있나? 방송을.
배터리도 없다. 방송 끝났어요? 아니? 지금 배터리.
네. 어? 그럼 마이너스.
내가 나와서 그러지. 배터리 이거.
마초님 아깝습니다. 브레고찬님 들어오셨네.
자,
반갑습니다, 브레고찬님.
2대1로 지금 마초님하고 붙고 있습니다.
와, 이거 터졌다.
공평하게.
다행히. 확실히 저 마초님이 자꾸 이 두 종류 낚시만 전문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좀 특화가 돼 있습니다. 잘합니다. 아, 2대1로 간당간당해요 지금. 그냥 스페셜 채비까지 쓰고 있는데 일반 채비로 지금 능가를 하려고 막 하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들어올 듯 말 듯
아씨, 참 웃긴다,
끌라고. 자, 또 올라옵니다.
이거 뭐고, 아, 네, 라인 친다.
아, 네, 아닌데.
마초님.
자, 좀 작아졌는데.
마초님, 제가 디펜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재준이가 디펜스 하는 동안 제가 이제 잡으면 되는 거죠. 이게 완벽한 지금 팀플이죠, 팀플.
팀풀.
채널 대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이 정정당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억울하면 하면 더 될 거 얻은 거야.
<laughs> 오버라 하면 내 거면 되지 뭐. <laughs>
아, 맞습니다. 디펜스하고
디펜스하고 잡고. <laughs> 아, 근데 사이즈가 이게 작아졌다.
갑자기 확 작아졌네요.
이런 사이즈는 잡아도 잡아도 이게 무게가 올라가질 않습니다.
아까 이만한 문어 사이즈 한 마리 나왔는데.
문어 사이즈 주꾸미. 문꿈이죠. 아니, 그건 문어 작은 걸 얘기하는 거잖아, 문꿈이.
자, 이제 슬슬 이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디테일한
한 마리 또 왔습니다. 그 상간에.
후기는 조행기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배에서 너무 많이 떠든 것 같아가지고. 미패입니다, 미패.
배터리도 없고, 예, 이것으로서 낚튜브 현장을 끊겠습니다. 바이.